안녕하세요, 모꼬지 여러분. 캘리그라피 수업을 진행하는 전세정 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캘리그라피 하기 좋은 글씨의 자음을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. 글자의 모양이 동글동글한 것이 특징입니다. 지금부터 배우게 될 자음들은 조심조심 천천히 쓰는 것보다 적당히 속도를 내주는 게 좋아요. 속도도 적당히, 글자 크기도 너무 크지도 않게 너무 작지도 않게 적당히 중간을 유지하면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지금부터 하나하나 같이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부터는 저번 시간에 도형, 직선, 곡선 연습을 마쳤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글씨를 들어갈 거예요. 자음을 할 건데요. 모음은 따로 하지 않고 일단 자음을 먼저 써볼 거예요. 제가 기역부터 히읗까지 차례대로 써볼게요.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자음하고 크게 다를 건 없는데요. 살짝 곡선 위주라고 할까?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지읒, 치읒 이런 식으로 일단 차례대로 제가 히읗까지 일단 써놓고 또 설명을 하나하나 드릴게요. 피읖, 히읗 이런 식으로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역부터 히읗까지 해서 크게 모양이 다르진 않는데요. 이제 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짝 곡선 위주. 예를 들어서 여기 휙 말아주고 여기 휙 말아주고 이런 거. 예를 들어서 여기도 이렇게 휙 말아주고 이런 식으로. 지읒 같은 경우도 휙 말아주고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디자인하기 좋게 살짝 변형이 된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된 자음을 기역부터 히읗까지 있으면 이거를 연습을 하실 때 기역부터 히읗까지 쭉 쓰는 것보다 기역, 니은, 디귿까지 끊고 리을, 미음, 비읍까지 끊고 꼭 세 개씩 아니더라도 두세 개씩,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똑똑 끊어서 기역, 니은, 디귿 모양이 똑같이 예쁘게 될 때까지 쭉 쓰시고, 그 다음 리을, 미음, 비읍 나눠서 또 쭉 쓰시고, 시읒, 이옥, 이응 또 이렇게 또 쭉 쓰시고, 이런 식으로 몇 개씩 끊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좀 더 빠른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하기가 글씨가 좀 더 빨리 나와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자, 지금 잠깐은 기역, 니은, 디귿만 계속 쭉 쓸 거예요. 휙, 휙 이런 식으로. 이제 처음 쓰실 때 잘 쓰고 싶으니까 조심조심 천천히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처음 선긋기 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. 좀 더 속도 내서 휙, 적당한 속도로 휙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휙, 찍고 휙 이런 식으로. 아, 이거는 좀 모양 이상하게 나왔네요. 제가 말을 하면서 동시에 하다 보니까. 그리고 이 붓펜 같은 경우에는 이 내가 힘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굵게도 나오고 얇게도 나오고 이 말씀을 드렸었죠. 그렇기 때문에 내 손의 미세한 힘에 따라서도 글씨 모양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런 걸 감안하셔서 최대한 똑같이, 너무 똑같이는 안 되더라도 모양이 쭉 일관성 있게, 크기도 일관성 있게, 속도도 적당히 똑같이, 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휙, 휙. 요거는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디귿 이런 식으로 휙 말아주는 거, 이게 포인트예요. 포인트고, 지금 제가 디귿까지 했는데요. 지금 기역, 니은까지는 그냥 적당한 속도로 휙, 휙 써주면 되는데요. 이게 곡선이다 보니까 디귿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들린다고 해야 될까? 약간 모양이 막 이렇게 막 약간 지저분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디귿 같은 경우는 뭔가 위에랑 아래가 나란히 간다는 느낌, 그 느낌만 있으면 돼요. 꼭 똑같이 안 가더라도 너무 이렇게 들리지만 않게, 아, 이게 나란히 가는 느낌이 글씨가 깨끗해 보인다고 했지? 그러면서 이게 좀 나란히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기역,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리을, 미음, 비읍을 또 연습을 해볼게요. 다 똑같은 건 적당한 속도.
너무 느리지도 않게, 너무 빠르지도 않게, 너무 크지도 않게, 너무 작지도 않게, 적당한 크기, 적당한 속도. 제가 이 말씀을 제일 많이 드리거든요. 항상 똑같이. 자, 이렇게 리을, 미음, 비읍을 썼어요. 자, 또 똑같이 계속 써볼게요. 아, 이거 잠깐 이렇게 각지게 나왔어요. 잠깐 제가 딴 생각을 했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한 번에 휙 말아주고 리을, 미음, 비읍. 적당한 속도로 휙 말아주세요. 지금 리을, 미음, 비읍에서는 일단 모양을 똑같이 쓰는데 중점을 두시고요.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으면 비읍 같은 경우에 이렇게 휙 마는 게 잘 처음에 안 될 수가 있거든요. 이게 그냥 뭐 이렇게 각지게 쓰면은 오히려 편할 수가 있는데 모양을 좀 예쁘게 하고 싶어서 이런 비읍을 하게 됐는데요. 이 비읍을 할 때는 여기 공간, 여기 공간 이게 좀 나오게. 예를 들어서 뭐 막 이렇게 된다거나 막 이렇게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좀 위에 공간이 너무 크고 여기 밑에가 막 너무 막 붙는 거예요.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약간 뚱뚱한 비읍도 처음에 많이 나와요. 이렇게 두 가지 경우, 예를 들어서 이런 비읍이 안 나오게 좀 날씬하고 예쁜 비읍, 이런 비읍, 이건 좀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저도 맨날 쓰면서 이 손의 힘이 미세하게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같은 사람이 한 자리에서 한 펜으로 써도 모양이 보시다시피 모양이 다 조금씩 달라요. 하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제가 리을, 미음, 비읍 쭉 썼는데요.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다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. 예를 들어 요 비읍이 이쁘고 미음 같은 경우엔 제가 보기에는 이 미음이 좀 이쁘고 리을은 처음에 썼던 게 좀 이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 똑같은 방법으로 썼는데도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. 자, 모양이 똑같이 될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시고요. 지금 비읍까지 썼으니까 이제 시옷, 이응, 지읒, 치읒까지 한번 써볼게요.
자, 기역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건 적당한 속도로 휙 말아줘야지 모양이 좀 빨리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예쁘게 금방 잘 나온다는 점이에요. 천천히 하지 마시고 휙, 휙, 동그라미, 이응도 휙 말아주시고 찍고 휙 말아주시고 치읓도 휙 말아주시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. 휙 말아주고 휙 말아주고. 자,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긴 획, 이런 획들, 이런 긴 획, 이런 뭔가 이 자음 하나 안에서도 뭔가 메인이 중점이 되는 획, 이런 것들 이렇게 길게 쭉쭉 뻗으시면 되는데 이런 뒤에 오는 획들 있죠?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를 길이를 애매하게 막 너무 막 긋다 마시거나 점같이 되거나 그렇게 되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이런 뒤에 오는 획들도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게 쭉쭉 뻗으시면 좋아요. 아, 이거 너무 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일단은 그냥 쭉쭉 뻗어주세요. 그리고 나중에 긴 거는 잘라내서 다시 연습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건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게. 자, 이제 치읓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모양 잡기가 좀 제일 힘든 경우인데요. 제가 치읓만 다시 써볼게요. 이 두 가지 경우 중에서 이렇게 써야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써야지 모양이 좀 예쁘게 나왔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자음만 있으니까 이게 지금 내가 예쁘게 썼다고는 하는데 이게 긴 게 예쁜 거라고? 이게 잘못된 거라고? 그렇게 의문점이 들 수가 있는데요. 나중에 이렇게 문장이나 긴 시 한 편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애매한 길이의 획들이 여기저기 군데군데 있는 걸 보게 되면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애매한 길이의 획들이 안 나오게 이런 뒤에 오는 획들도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게 차라리 좀 길다 싶을 정도로 쭉쭉 뻗어주시라는 거 처음 연습할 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키역부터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적당한 속도로 휙 이런 식으로 자, 계속 쭉 써볼게요.
이런 식으로 적당한 속도로 휙 말아주는 거. 그리고 여기서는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은요. 예를 들어 이런 기역 안에 이제 기역에다가 가운데 획 하나 들어간 거잖아요. 이게 이렇게 두꺼운 거보다는 얇게 하면은 좀 더 깨끗해 보여요. 이런 식으로 가운데가 좀 얇게 하면은 모양이 좀 더 깨끗해 보이고요. 티귿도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 피읖도 한번 끊어주고 여기서 휙 말아주세요. 이게 실제로 수업을 다니다 보면은 되게 잘 써지는 자음들이 있고 못 써지는 자음들이 있는데 그게 좀 다 비슷비슷하세요. 피읖 같은 경우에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피읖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쓰면 되는데 이걸 좀 모양을 좀 내서 이 모양이 나온 건데요. 이거를 좀 처음에는 쓰기 힘들어 하세요. 조심해야 될 게 일단은 한번 끊어주고 여기서 한번 또 휙 말아주고, 중요한 거는 여기도 좀 나란히 가는 느낌. 이게 막 이렇게 들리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나란히 가는 느낌. 다 이렇게 이런 거, 이런 거 다 나란히 가는 느낌. 휙 말아주고 그래서 끊어주고 휙 말아주고 이런 식으로 피읖 썼고요. 자, 히읗. 히읗은 그냥 2획이요. 이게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온 게 좀 길게, 이것도 이렇게 짧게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금 한 거는 기역부터 히읗까지 한번 쭉 써봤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번 시간에 한 거는 기역부터 히읗까지 캘리그라피 창작하기 전에 기본체 자음을 한번 배워봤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